생방송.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입춘입니다.
네.
절기상으로는 오늘부터가 봄인 셈인 거죠.
맞습니다. 아직까지 바람도 차고 날도 춥지만 마음만큼은 봄처럼 따뜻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1052회 로또 총 판매액 1,076억 원, 1등 당첨금 258억 원으로 11분이 당첨돼 1인당 23억 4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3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 기금은 1,978억 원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황금 마이크가 간다. 오늘은 복권 건전 문화 정착을 위한 캠페인 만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복권 구매액 중 약 41%는 복권 기금으로 조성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공익사업에 투입돼 저소득층이나 노인, 장애인, 아동 등 사회적 약자들에게 더 건강한 삶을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복권기금 분배액은 매년 필요한 곳에 더 쓰일 수 있도록 조정되는데요. 복권기금 사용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아동급식 쪽에 투입되었으면 뜻깊고 더 좋을 것 같아요.
경제적 약자인 그런 사람들한테 좀 더 혜택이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사용되고 있는 곳에 더 잘 쓰였으면 좋겠고요. 국민들의 복지에 사용됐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2023년 올해엔 복권기금이 어디에 사용될 예정인지 복권위원회를 직접 찾아 물어봤습니다.
한부모 및 다문화 가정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그리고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재난적 의료비 지원, 마지막으로 문화격차 해소를 위한 통합문화이용권 지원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잊지 마셔야 할 게 또 있죠? 복권 구매는 1인 1회 10만 원 이하로만, 그리고 만 19세 이상부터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황금손은 그라운드에서도 선행에서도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분입니다.
네, 전 야구선수 윤석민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 야구선수 윤석민입니다.
반갑습니다. 2021년 은퇴식에서 기부를 시작하셨고 그 후로 꾸준히 좋은 일 하고 계시죠?
네, 오랜 시간 제게 사랑을 보내준 팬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무언가 뜻깊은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재단에 마스크 4만 장, 팬들에게는 1만 장을 기부했습니다. 그걸 계기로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할 수 있는 선행들이 많다는 걸 알고 꾸준히 기부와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보면은 어린이와 관련된 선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은퇴 전에도 동료 선수들과 함께 종종 아동센터를 찾아 봉사를 했었는데요. 아빠가 된 뒤로는 더욱 아이들의 복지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어린이와 관련된 곳이라면 최대한 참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선행 스트라이크 계속 던져주십시오. 현재 시각 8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좋은 일을 한다는 건 다른 사람보다 제가 더 기뻐지는 일 같습니다. 모두 함께 해주세요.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제1053회 로또 추첨 시작됐습니다. 자, 볼 잘 돌아가고 있고요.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봅니다. 45번.
자, 두 번째 숫자 알아보겠습니다. 행운의 두 번째 숫자 30번.
자, 이제 세 번째 볼을 추첨합니다. 26번.
네 번째 숫자는 몇 번일까요? 22번.
자, 이제 다섯 번째 볼을 뽑아요. 34번입니다.
자, 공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 29번.
2등 보너스 볼도 추첨하겠습니다. 15번.
제1053회 로또 당첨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45번, 30번, 26번, 22번, 34번, 29번이고요. 2등 보너스볼 당첨번호는 15번입니다.
지금까지 윤성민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